세징야 안 팔렸고 아직도 하한가에 이천이십이 년 피파 온라인 사 내가 한 짓 중에 가장 후회되는 짓, 세징야 이일 케이비 시즌 금카 산거. 만약에 세징야 팔린다 그러면 팀갈 할 거고요. 더 이상 저는 브라질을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어, 세징야 때문에 질렸음. 아니 근데 본캐 팀이 왜 지금 이 팀이냐면 브라질 하다가 세징야 때문에 석이 나가서 브라질을 다 팔아버리고 한동안 본캐 팀 안 맞추고 있다가 약간 이제 새해가 돼가지고 새해 피파 어떻게 해야지 더 재밌게 할 수 있을까? 내가 지금까지 본캐에서 안 써봤던 선수들 많이 써봐야 되는데, 아니지, 본캐에서 써봤는데 제일 좋았던 선수들로 일단 시작부터 할까? 이제 내가 좋아했던 선수들을 채워서 거기 안에서 조금씩 변화를 주는 게 낫지 않나. 최대한 손해를 안 보면서 안 써봤던 선수들 쓰는 느낌으로 가기 위한 선택지가 바로 이 팀입니다. 사실 델피에로 보낼 때 진짜 눈물 흘릴 뻔했습니다. 너무나 잘 썼던 선수고 유벤투스 할 때 진짜 좋았는데, 그래서 일단 다시 모셔왔고, 여기서 뭐 뿌띠 에시앙 같은 경우는 너무나 이제 기본이라 딱히 설명할 게 없는데 졸라까지도. 근데 오베르 마르스 부트라게뇨는 뭐냐? 이거 내가 써본 적이 없단 말이야. 비에이라 지금 그치 감독으로 일단 선임해놨고 <laughs> 오베르 마르스 부트라게뇨는 내가 써보고 싶었던 아이콘 중에 이 두 명이라서 일단 부트라게뇨 같은 경우가 또, 또 칭찬이 또 자자하고 되게 또 소문도 좋고, 몸싸움이 이게 잠깐만 약간 펠레 느낌 날 것 같은데? 체감 좋은데 몸싸움 안 좋고 펠레인데?
I'm moving on up, I'm moving on.
서콘 몸이냐고요? 야 지금 베스트 아이콘 집합소인데 서콘이라니. 야 이렇게 빠른데? 어? 람보르기니인데 지금? 서콘인가? 유사 제코라고? 별로 안 좋은 거 아니야 그러면? 아니 헤딩만 하네. 어 씨발, 어 씨발, 아 뭐야? 아 왜 이렇게 연결이 안 되냐. 상대 파이브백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네. 아 씨발 어쩐지. 에? 야 어디다 던져? 조규성. 에? 진짜 서콘 팀인가? 되나 이거? 아 와! 되나 이거? 아 와! 이게 비케야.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에? 상대가 파이브백인데 나 지금 너무 포백 상대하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씨부레, 시간이 없어. 야, 쟤네 한 명 없는데 이겨야 될 거 아니야. 아, 지랄! 아, 찌찌! 아! <laughs> 아, 씨발. 오, 뭐야 이거 왜 들어가? 뿌드르! 안 막아 이 자식아! <laughs> 아, 뿌띠가 들어 보이나 이거. 종합 선물 세트 만나네 이거. 야, 한국 파이브백, 미는 파이브백. 다음은 첼레알 파이브백 만날 듯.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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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어마하다 골 먹히고 있어요. 뭐야 이게. 제트디 돼? 아, 제트디 왜 했지? 제트디 돼? 돼. 하지마. 뭐 지랄 다 들어가 무슨 차면. <laughs> 골키퍼가 못 막는 거야? 아니면 쟤네가 좋은, 쟤네가 좋은 거겠지? 왠지 또 전반전 마지막 판에 한 골 내가 넣을 것 같다. 빠생? 진짜네. <laughs> 근데 팀 좋은 거 맞음 브라질이 더 좋을지도. 아니, 손을 안 풀었잖아. 손 풀고 있잖아 지금. 좀 지고 있을지, 지고 있을 수도 있지. 뭐 꼭 지고 있으면은 맨날 팀 갈하자. 아직 게임 안 끝났어. 그리고 아까 못 봤어요? 마지막에? 이 게임 연장전 있다. 붙으라겠는데 안 막아 이 새끼야! 어? 내가 뭐라고 했어?
이 여자식. 맛있다 역전승. 안 팔렸나 아직도? 아 진짜 X같네 진짜. 어 다음은 파리 생제르맹이네. 되게 골고루 만난다 오늘.
Look, false personas
붙으라가 아니라 파바르 나이스! 뭐야 너 거기서 왜 나와 뽀글이.
now. The wrong devotion flows through those who chase the same cloud. The pollen flowing through the industry got this congested. I'm
빵! 아, 아 졸라 씨발 점프 졸라 귀엽네. <laughs> 아 마리오야 뭐야. <laughs>
angels all enough to sit and question
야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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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야? 에?
they get in bed with.
나이스! 무드!
Here to get the opposition that you suck a nigga off and cover up some troublesome. They here a couple months and back up on the struggle bus. I see that you fitting well on you Cinderella boys. Cause dressing feminine stepping in as a selling point.
빠! 아니 니가 막으면 어떡해? 아 다행이다. 아 씨. <laughs> 벨석대.
I'ma need you to vacate the premises.
<laughs>
You really reaching to maintain your relevance.
하남자 프리킥 온.
The main reason why I don't have any friends in this is when I'm in the room, I'm addressing the elephants.
아 상남자 프리킥 한번 보여줘? 빠! 와! 와 씨. 들어가는 줄 알았네. 그냥 욕 아이콘 팀입니다.
Plays in traffic. They better off playing in traffic.
아이콘에다가 프랑스 섞은.
I peep game for a while, I ain't quick to judge, but I can see 'em breaking character. The jig is up.
The ones that claim that they the realest always wanna be in fakest. Paying for them
뿌드라! 아!
lie, I just wish that they would rap more.
어?
Artists bigger than me never seem to use their
개꿀. <laughs> 음 맛있다.
I played in different states without me ever leaving home. I made a decision to go independent when I was a winner, cause trying to fit in is something to live with, living the level was living to get it, but I know.
빠세이! 아 좋다. 이 팀 너무 좋은데요? 애들 드리블이 너무 좋다. 여기에 이제 차범근만 돌아오면, 아 들어오면은 완벽하겠다. 차범근 들어와야겠다. 아 이게 공격진에 몸싸움 되는 애가 없어갖고. 근데 형 진지하게 졸라 하는 게 뭐임. 졸라 사이드에서 졸라 비벼.
Misses whispered by my critics, the ones that ride for me reap the benefits that come with it. I'm saying.
I'ma need you to vacate the premises. You really reaching to maintain your relevance. The main reason why I don't have any friends in this is when I'm in the room, I'm addressing the elephants. And they paying for plays and traffic. They better off playing in traffic.